떠나는 모습 필요하고 마지막 키스에 슬픈 마음 저 떠나는
안녕하세요. 구타영입니다. 요즘 잘 못 찍네요. 바쁘다 보니까. 예, 오늘은
네, 은총을 받으면서 저희는
지금 BMW 740 Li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며칠 전에 우리 다솔양한테 차를 빌려줬었고요.
네.
예, 우여곡절 끝에 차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끔찍한 일을 처음 경험했을 거예요. 저도 이 차가 아마 아시겠지만 포트홀 사고로 한 두세 달 정비소에 있었고, 뭐 수리한 것보다는 보험회사랑 어떤 그 협의를 보기 위해서 있었고, 이 차는 솔직히 제일 문제가 없습니다. 잘 굴러가고 타본 뭐 다솔량이나 다른 분들 알겠지만 이 차의 주행 성능은 뭐 현재 지금 나와 있는 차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약 1km 앞 문학 IC에서 연수, 송도, 문학경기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뭐 좀 기능상 여러가지 좀 옵션 사항들이 떨어졌을 뿐이지 제가 볼 땐 뭐 견딜만 하다고 생각하고요.
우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245m 앞 왼쪽 방향입니다.
다솔량이 잘 오다가 논산에서 저기 사당에 뭐 지인분을 내려주고
약 500m 앞 문학 IC에서 연수, 송도, 문학경기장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시동을 끈 채로 라디오나 뭘 들었을 것 같습니다. 전화통화를 하던지. 그래서 배터리가 방전이 됐습니다.
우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뭐 라이트가 켜져 있을 수도 있고요.
이어서 245m 앞 왼쪽 방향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이 없습니다. 이게 또 배터리가 문제가 계속 있었으면 그런데 크게 문제가 없던 <laughs> 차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이어서 245m 앞 왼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배터리 문제로 견인 서비스를 불렀는데 이 차가 그때 견인이 아니라 배터리 충전 서비스를 불렀는데 보험회사가 그게 다 끝난 거예요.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팁이 있습니다. 우리가 긴급 출동 서비스 4번 6번 있지 않습니까? 그거 다 쓰면 돈 엄청 깨집니다.
문학터널 톨게이트입니다.
배터리 교체, 배터리 충전하는데 3만원이고요.
요금은 800원입니다. 차선입니다.
그것도 낮이랑 밤이랑 틀려요. 유료로 바뀌어버리면 낮에 3만원이지만 밤에는 4만원, 5만원이 됩니다. 그걸 다 채우고 나서 이제 유료를 전환되는 비용을 말씀드린 거고요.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이거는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르고 대부분 모르실 거예요. 왜? 그 마지막까지 쓰고 유료를 바꾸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배터리 충전 요금 3만원을, 거금 3만원을 냈습니다.
네, 배터리 충전 유료로 하시면 보험사에 낮에 3만원, 밤에 4만원입니다. 심야는 더 비싸집니다.
약 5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내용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경험자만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그 다솔씨가 이제 배터리 충전이 돼서 갔습니다. 가다가 기름을 넣은 줄 알았더니 그 논산이 그래도 거리가 있으니까 안 넣어서 집 앞에서 반납 장소에서 모르겠어요. 좋은 마음에 만땅을 채워주려고 하려고 하는데 그 집 앞에서 <clears throat> 시동이 꺼집니다. 꺼진 이유는 뭐 지금은 뭐 이렇게 보시기 아시지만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주행거리나 그리고 기름의 양 그런 게 나와 있는데 다솔양 말로는 그 표시가 있었다는 거예요. 기름 표시가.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게 하도 기름을 많이 먹는 차라서 기름 넣으면 왔다 갔다 해요. 이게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기름을 안 넣은 집 앞에 한 300m 앞에서 차가 멈춥니다. 차가 멈춰서 저한테 전화가 왔죠. 전화 많이 통화를 했는데 기름이 떨어져서, 근데 이거 다 끝났잖아요. 이거 긴급 서비스가 끝난 거라서 제가 머리를 썼죠. 제가 다른 차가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기름이 떨어졌다 해서 그 차, 다른 차로 불렀어요. 근데 와가지고 그분이 다른 차를 해주시고 가셨는데 고맙게도 또 배터리가 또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뭐 기름 떨어지면 기름 떨어진 자체가 그 차에 데미지가 큽니다. 연료 필터에 그 찌꺼기들이 그런 게 올라오기 때문에 특히 디젤차 같은 경우는 기름이 다 떨어져서 다시 그 기름 보충시켜도 시동이 안 걸릴 수가 있습니다.
약 1km 앞에서 소래포구, 인천공항, 송도로터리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이런 것도 다 경험을 통해서 제가 한 거고요. 그러니까 디젤차는 특히 기름을 꼭 채워놓고 다니셔야 되고요. 겨울에는 반 이상 채워놔야 동결이 안 됩니다. 겨울철에 디젤차는 기름을 많이 넣어놔야 얼지 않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60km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약 500m 앞에서 소래포구, 인천공항, 송도로터리 방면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또 여기 하이카 서비스 여기 분이신데 그분이 그냥 해주셨어요. 진짜 아주 제가 볼 때는 이런 분들이 제일 있어야 돼요. 생각해. 다 돈 받으려고 하잖아요. 추가로 받던데 근데 그냥 해주셔가지고 네, 다솔양이 차를 잘 반납하고, 뭐 기름도 넣다가 또 사고 날까봐 제가 바로 그냥 차를 갖다 놓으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고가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
네, 뭐 방전은 안 됐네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떤 시동 걸고 원래 그 배터리 하고 한 1시간 정도 운행을 해야 되는데 다행히도 뭐 갖다 놔서 시동 걸고 제가 지금 운전하고 출근하고 있고요.
약 1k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83m 앞 좌회전입니다.
예, 하여튼 뭐 다솔씨가 고생을 많이 했죠. 다솔양이. 또 차도 또 문도 좀 뭐야 좀 벗겨졌어요. 문 열다가. 그럴 뿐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술 한잔 드셨나? 그래서 지금 차도 지금 했지만 뭐 한번 봐야죠. 어떻게 좀 좋은 방법으로. 그러나 뭐 이렇게 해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약 500m 앞에서 경제자유구역 송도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런 선례를 남기면 다른 분들 다 넘어가고, 지금 앞에서 선례를 남겼잖아요. 차 가지고 가서 동영상도 안 찍고 그냥 반납해버리는, 기름도 뭐 넣어줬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 오늘의 팁은 긴급 서비스가 끝나면 유료로 되면 엄청 비싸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또 팁은 보면 인터넷으로 가입한 견인 서비스는 10km다. 근데 설계사로 가입한 기본 60km입니다. 꼭 알아두시고요. 써먹을 때 피해보지 않기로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10km에 기본 10km에 추가 요금 1km당 2,200원입니다. 저번에 제가 BM 벤츠 40km인데 30km비 66,000원 따로 냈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우회전입니다.
또 제 차가 저기 서 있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냥 마냥 서 있는 트럭입니다.
이어서 48m 앞 우회전입니다.
마냥 서 있는 트럭이고요.
약 200m 앞 어린이 보호구역.
열려라, 열리네. 오랜만에 해도 열립니다. 지금은 에피소드 차 사고 난 거 좀 찍어 드리겠습니다. 여기입니다. 얼마 들까요?